베선트가 구두 개입했네. 그러면 하나 넘어갔네. 그러면 그 다음에 뭘까? 서학개미 세제 조져야 되겠는데 공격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안 되면 매수 뽑자. 이렇게 수싸움대로 차근차근 넘어가는 거지. 갑자기 내일 뽑겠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 근데 그 로직은 이미 서울 아파트에서 정부가 보여줬다. 매수 버튼 뽑아버렸어. <laughs> 아, 화끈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서학개미의 매수 버튼이 뽑힐 가능성이 있을까? 라는 굉장히 도전적인 제목입니다. 오늘 자고 일어났더니 사실 제가 어제 두바이 쫀득 쿠키의 수싸움에 대해서 영상을 굉장히 재밌는 영상을 올렸어요. 예, 거의 명작인데 <laughs> 진짜 두바이 쫀득 쿠키로 뽑아낼 수 없는 수싸움, 일반적으로 상상할 수 없는 수싸움을 뽑아냈는데, 사실 그러다 보니 자고 일어나서 아, 지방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 두쫀쿠까지 수싸움을 하는데 솔직히 지방 아파트 너무 예민해가지고 아, 좀 다루기 좀 그런데 라고 했는데 못 다룰 게 뭐 있어 이런 시기였는데 아침에 딱 일어나서 휴대폰 뉴스를 딱 보니까 오늘 굉장히 기념비적인 날이죠. 베선트 미국 재무부 장관이 SNS에 한국을 지지해줬습니다. 한국 구윤철 재무부 장관 화이팅! 이렇게 한번 써준 거예요. 물론 이제 화이팅이라고 안 써였지. 우리는 한국의 환율 정책을 지지한다. 펀더멘탈 지지한다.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무슨 한국은행 총재, 무슨 Fed 의장, 재무부 장관 이런 사람들이 함부로 이렇게 구두 개입을 잘 안 해요. 왜? 구두 개입했다가 약발이 안 먹히면 이거는 노답이거든. 근데 해줬어. 그래서 기가 막힌 환율 그래프를 여러분은 지금 역사의 한 페이지에 살고 있는 수준입니다. 거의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도 그렇고 나올 수 없는 환율 그래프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순간에 거의 1% 떨어집니다. 아, 굉장히 아마 말빨로만은 어렵고 말빨 플러스 MSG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국민연금이 돈, 아니, 그러니까 외환 보유액에서 아마 돈을 엄청 썼던가 할 거예요. 기저귀 또 순간적으로 엄청 쓰는 거야. 과연 한국은행 총재 퇴임까지 4천억 불을 방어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관전 포인트인데 어제 좀 읽어볼게요. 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판이지. 그래서 지방 아파트는 뭐 다음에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1월 15일 아침이고, 자, 1월 10일부터 좀 타임라인을 좀 볼게요. 도로 1480원. 서학개미 좋은 일만 시킨 환율 개입. 이건 결국에는 서학개미뿐만 아니라 환투기 세력까지 싹 다 개이득한 거예요. 왜? 1430원까지 12월 24일부터 그냥 막 갖다 쓴 거야. 막 갖다 써가지고 환율을 어거지로 하는데 다시 펌핑하죠. 그러니까 환차익만 그 서학개미랑 환투기 세력이 싹 가져가는 거야. 그걸 누가 뒷바라지 했냐? 국민연금이랑 우리 대한민국 외환 보유액에서 갖다 쓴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밀어줘서 그쪽에서 돈 챙겨간 거야. 그러니까 열받겠죠. 열 받아 안 받아 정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1월 13일자 세제 혜택 약발 끝났나 1,400원 환율 뚫리자 또 기업 탓한 정부. 트럼프 엔저 서학개미 3중파고의 속수무책. 보름 만에 제자리. 그래서 관세청은 수출대금 미회수 전수조사하면서 기업들 이제 팔목 비튼다 이거예요. 시장에선 컨트롤타워 부재를 지적했다. 시장에서는 정부 경제팀 내 외환 전문가가 없다 보니 컨트롤타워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외환관리 책임자인 구윤철 부총리는 예산과 정책 조정을 중심으로 경력을 쌓아 실무에서 외환 시장을 다룬 경험이 거의 없다. 아니 예산과 정책 조정이 주특기인데 왜 국방비 미지급 사태 나온 거지? 희대의 사태가 작년에 벌어졌잖아요. 작년에 보름 전에. 구윤철 부총리는 뭐 지금 외환 관리하느라 본인 본업 빵꾸 낸 건가? <laughs> 노동부 장관은 산재 증가하는 거 이해해. 개인 유튜브 하시느라 바쁘시잖아. <laughs> 개인 달러 앵벌이 하느라 바쁘시다고. 구윤철 장관은 본인 노후 대비도 안 하시고 이거 뭐 하시나? 아, 근데 개포동 아파트 있으니까 괜찮아. 예. 그거 한 50억 이상 올랐을 겁니다. 50억이 뭐야. 나중에 기다리면 100억 오를 겁니다. 그래서 뭐 노후 대책은 굳이, 아이씨, 나 정도 급인데 야, 달러 앵벌이 안 해도 되잖아. 이 정도 나왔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본업을 잘 하시라고 다들. 답답하네 진짜. 이억원 금융위원장, 김용범 청와대 정책실장 등 주요 인사들도 금융 성장 정책이 주 전공이다. 이 사람들도 관심 없는 게 이억원 금융위원장, 구윤철 부총리랑 이웃사촌이죠. 김용범 정책실장, 서초동 래미안, 다들 관심 없는 거야. 달러 올라서 물가 오르던 말던. 할 것도 없고 사실. 할 게 없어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 외환당국의 정책 수사는 사실상 진공 상태에 빠졌다. 쓸 수 있는 카드 다 썼고 남은 건 구두의 개입과 미세 조정, smoothing operation. 결국엔 기저귀 계속 쓰는 거야. 기저귀 갈아주기. 이 정도밖에 없는 거라고. 외환당국은 4월부터 시작되는 세계 국채지수 WGBI 편입에 따른 자금 유입에 기대를 걸고 있다. 지금 1월 15일입니다. 예, 두 달 반 남았어. 한 세 달 남았는 거지. 이거 어쩔 건데. <laughs> 구윤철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은 여전히 원화 가치가 펀더멘탈 대비 과도하게 절하되어 있는 상황이라며 단호하고 일관된 정책적 노력을 계속하겠다고 하지만 뾰족한 수가 보이지 않는 것이 현실이다. 단호하고 일관된 정책적 노력을 하겠다는 것은 계속 기저귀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외환 보유 계속 갖다 쓰겠다는 거야. 뭐 써야지. 어디까지 버티나 봅시다. 오히려 당국의 개입만 부담이 커지고 있을 뿐이다.
실제 지난달 당국은 미세 조정과 국민연금과의 통화스와프 등 대규모 시장 안정화 조치를 단행한 것으로 분석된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 12월 2025년 12월 말 기준 외환 보유액은 4280.5억 달러로 전월 말 4,306.6억 달러 대비 26.1억 달러 감소했다. 문다운 한투증권 연구원은 달러화 외 주요 6개 통화 중 엔화를 제외한 모든 통화가 12월에 절상됐던 만큼 환율 효과분을 제거한 실질 감소분, 개입 추정액은 39억에서 40억에 달할 것으로 추산했다. <laughs> 많이 썼네. 이 같은 대규모 시장 개입이 지속된다면 외환 보유액 관리에도 비상이 걸릴 수밖에 없다. 다만 일각에서는 달러 원 환율 전고점이 또다시 뚫고 올라가기에는 완만하게 하락할 것이라는 분석도 제기된다. 결정적 변수는 트럼프 대통령의 금리 정책 개입 강화에 따른 연준의 움직임이다. 이걸 이 사람 5월에 관두는 거 맞죠? 5월쯤일 거예요. 이거 지금 난리 났죠. 지금 형사 기소해가지고 지금 난리 났어. 약간 이제 우당탕탕 하고 있어. 지금 트럼프도. 정신 없죠, 지금. 1월 14일자 어떻게 됐냐? 환율 1480원까지 치고 왔다. 코앞. 다급해진 청와대 증권사 CEO 소집. 요게 지금 키포인트입니다. 이게 어제자예요. 어제 저녁에 제가 이 뉴스를 봤는데, 와, 이거 뭐지? 이러는 거지. 소집, 예전에 한번 소집했었어요. 한 달쯤 전에. 코스피 올린다고 소집을 한번 했었던 거죠. 한 두 달 됐나? 원달러 환율이 열흘째 상승하며 1480원 돌파를 코앞에 뒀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최장기간 상승한 것이다. 다급해진 청와대는 주요 증권사와 자산운용사 최고 경영자를 소집했다. 정부가 서학개미 비과세 혜택 등 대책을 내놨지만 해외 주식 투자 열기가 이어지자 개별 종목을 기초로 한 ETF 도입 등 추가 대책을 검토하는 것으로 보인다. 14일 어제죠. 금투업계에 따르면 김용범 청와대 정책실장은 전날 삼성증권, 한투증권, 미래에셋, 삼성자산, 한국투자신탁 등 주요 증권사와 자산운용사 대표를 불러 비공식 간담회를 가졌다. 정부는 코스피 5천을 눈앞에 두는 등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투자자들이 체감하는 시장 매력도를 더 높일 필요가 있다고 봤다. 투자자들이 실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업계와 현장 목소리를 폭넓게 듣기 위해 이번 자리를 마련한 것으로 보인다. 뭐 이렇게 쭉 얘기해요. 정부는 그동안 환율 상승 원인으로 서학개미를 지목해왔다. 개인 투자자는 올 들어 13일까지 약 22억 달러 규모의 해외 주식을 순매수했다. 뭐 이렇게 그래서 세제 혜택, 유나리 예측대로 세제 혜택을 줬는데 이게 통하지 않으면 유나리는 세제 시계만 폭탄 때릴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강남 아파트, 서울 아파트 사례를 가만히 보면 결국에는 세제 폭탄, 야, 너 니네 서학개미 사면 세제 폭탄 때릴 거다 하라고 하다가 그래도 안 되면 매수 버튼 뽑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에 했던 것처럼. <laughs> 그래서 갖고 있는 사람이 위너다. 이렇게 팔지 않을 거야. 팔면 다시 못 사거든. 이렇게 들어갈 가능성이 좀 있죠.
<laughs> 아, 진짜 뭐 답답하다. 뭐 ETF에 대한 관해 뭐 엄격하다, 규제가 엄격하다 이렇게 막 썰이 나왔었나 봐요. 의미가 없어. 지금 이란 사태 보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할 거라고. 이란 환율 개판 난 거 다 보고 있다고 사람들이. 어떻게 베네수엘라 전쟁 터지거나 이러면 비트코인 달러로 올인 때리는 거라고 사람들이, 그 자국민들은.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결국에는 베네수엘라 폭격 딱, 그러니까 폭격이라기보다는 그 마두로 체포 이후에 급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에 약간 조금 이제 미국과 척을 진 나라들은 지금 비트코인 달러 확보에 열을 올릴 거라고. 야, 씨, 언제든 짐 싸게 미리 다 바꿔놓자 이렇게 할 거라고. 이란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완전 skyrocket 치고 올라가는 거고, 달러는 거기에 그냥 동조돼가지고 그냥 개털리고 있는 거고, 원달러는. 그래서 어제 좀 재밌는 뉴스가 나와서, 어제 자정쯤에 재밌는 뉴스가 나왔는데, 미 베선트 재무부 장관 이례적 한국 환율 구두 개입, 야간거래 1464원으로 1% 급락했다. 그래서 이게 SNS 쓴 거예요, SNS에. 그래서 아시아의 중요한 파트너. 눈에 얘기했죠. 대만 손절 카드가 나오려면 아시아에서 한국이랑 일본은 놀 수 없어. 일본은 당연히 자기 편인 거고, 한국이 얘네들이 왔다 갔다 양다리 걸칠 수 있는데, 근데 문제는 SNS에 그 구윤철 재무부 장관이 눈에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한번 써줍니다. 아마 대신 써줬을 수도 있어. <laughs> 원화 약세가 한국의 견고한 경제 펀더멘탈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언급하면서 이례적인 구두 개입에 나섰다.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이게 미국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실제 외환 스와프나 이런 게 쉽지 않을 거야. 어디가 예뻐서. 그래서 그냥 아 제발 한 번만 도와줘 형, 베선트 형 한 번 도와줘 해가지고 결국에 도와준 게 SNS에 하나 올려준 거야. 포스트 딱 하나 해준 거야. 아, 진짜 많이 도와줬다 진짜. 그래서 이 지금 결국에는 실물이 왔다 갔다 하지 않는 한, 실제적인 도움이 되지 않는 한 이게 되겠냐. 이게 근데 문제는 재밌는 건 12일 회동을 했대요. 12일 회동을 했고 14일 어제 올려준 거야. 이틀의 시간이 있었죠. 어느 정도 선까지 도와줄지 아마 백악관이랑 조율을 했을 수도 있고, 야, 뭐 짠 거를 그나마 그나마 굴려본 거지. 뭐 한국에서 굴리던 베선트가 굴리던 뭐 백악관이 굴리던, 야 X에 올려줘. 트위터에 뭐 하나 정도 올려줘. 그냥 이 정도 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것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미국이 주요국의 통화를 지목하면서 구두 개입에 나선 것은 전례를 찾기 힘든 일이다. 맞아요. 전례를 찾기 힘들어. 왜 그랬을까 지금 썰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대미 투자 한국에서 배째라 나가면 안 되니까 워낙에 강력 구두 개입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근데 문제는 구두 개입을 했는데 통하지 않으면 이거 심각해지는 겁니다. <laughs> 일본 같은 경우에 일본의 재무상도 구윤철 부총리와 똑같이 베선트 장관을 만났지만 베선트 장관은 이와 같은 개입을 단행하지 않았다. 왜? 얘는 외환 보유액이 많거든. 한국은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래서 얘네 잘못하다가 야, 배째로 나가겠는데 이럴 수 있으니까 구두 개입 정도 해준 겁니다. 좀 더 힘들면 형아 다시 찾아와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중국도 기다려. 야, 중국도 야, 미국이 안 도와주면 우리한테 들어와. 근데 더 미국보다는 좀 조건이 가혹할 거다. 이렇게 중국이 얘기하고 있는 거고. 뇌피셜입니다. 예, 뇌피셜이야. 틀릴 수도 있지. 일개 유튜버가 야, 맨날 눈수술만 하는 유튜버가 하는 얘기인데 뭐가 신빙성이 있겠습니까? 그냥 취미로 들어주세요. 취미로. 그래서 이제 일본의 사스키 재무상도 본인의 입으로 지난 9일날 일방적 엔저가 진행되는 국면에 있어 매우 우려한다고 베선트 장관에게 얘기했고, 베선트 장관도 공유했다. 인식을 공유했다라고 12일 이제 얘기를 했고, 한국은 특별히 대우해서 야 진짜 심각하다 얘네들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그래서 뭐 막 MOU 각서의 시장 불안을 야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상호 이해에 도달했다라고 얘기하고, 따라서 현재와 같은 뭐 달러 원 환율 수준 변동성 하에서 한국의 대미 투자가 단행되지 않아도 미국은 할 말은 없다라고 연합 인포맥스에서 나왔죠. 근데 아니야. 우리나라는 주긴 줘야 돼. 그렇게 간단, 트럼프가 그렇게 간단, 호락호락한 사람 아니라고. 한국은행 총재님부터 시작해서 우리 안 줄 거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야씨, 남의 나라 가서 대통령 빼오는 사람인데 호락호락 하겠냐고. <laughs> 아니. 그 정도 급은 아니야. 그래서 근데 문제는 미국도 만만치가 않아. 1월 10일 관세 환급 판결 나오더라도 환급 자금이 충분하다. 얘네도 관세 환급 때문에 정신없죠. 1월 13일 베선트 재무부 장관 파월 연준의장 수사가 시장 혼란 초래한다 경고. 그리고 지금 나스닥가 휘청거리고 있고, 이란 때문에 지금 난리나 세계 경제의 불안확실성이 커지고 있고, 베네수엘라 등등 지금 비트코인 떡상하고 있고, 달러 사람들이 달러 확보 전쟁 터질 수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왜냐면 파월 소환장 플러스 이란 충격 피난처로 비트코인 리플 폭발, 뭐 이런 식이야. 그래서 지금 서학개미 매수 버튼 뽑히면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비트코인, 한국 사람들도 비트코인으로 쏟아 들어갈 거라고. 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야, 이거는 좀 아니다 싶은데 왜? 이거는 이게 쉽지 않아. 근데 베네수엘라 침공 딱 때리는 순간, 야, 이거는 결국에 달러랑 비트코인의 확보 전쟁이다. 그렇게 날 수 있다. 요거가 피난처다. 근데 유나리는 아, 나는 밤에 잠을 자야 되고 지금 부업까지 완전 남들 본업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지금 여러분이 봤을 때 전업 유튜버보다 훨씬 열심히 해. 근데 문제는 하루에 8시간씩 눈 수술한다고. 하루 8시간씩. 그러니까 입술이 터져 안 터져. 그러니까 비트코인, 나스닥, 코스피까지 했다가 뒤져. 제명이 못 산다고. 그러니까 유난히 딱 봐서 야, 이거는 달러 앵벌이에 올인 때려야 되겠다. 나는 국가가, 아니 노동부 장관도 달러 앵벌이에 치중하는데 유튜버까지 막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유튜버 하기에 올인한 거고, 지금 딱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베선트 형아가 한번 SNS에 트위터 한번 해줬는데, 이거 구두 개입으로 약발 없으면 이거는 근데 사실 실제적인 뭐가 없어. 있으면 가져와. 뭐가 없다고. 그리고 이게 사람들이 서울 아파트 하다 하다 안 돼서 매수 버튼 뽑아버린 걸 봤기 때문에 야, 가진 사람이 위너인데 이런 상황이 들어갈 수 있고, 지금 코스피는 역대급 어떻게 보면 최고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야, 그럼 언제까지 오를지 모르겠지만 신규 매수는 어렵고 떨어질 수 있는데, 야, 어차피 나스닥도 최고치, S&P도 최고치, 코스피도 최고치면 야, 여러 가지를 봤을 때 환차익까지 보려면 이걸 선택해야 되는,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그럼 결국에는 국가에서, 정부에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선택할 거는 야, 환율 우리 세제 혜택 줬었다 서학개미한테. 근데 약발 없어? 이제 후드려 패야 되겠는데. 근데 문제는 서학개미 입장에서는 안 팔면 양도세 없다 야, 이렇게 들어갈 거고, 결국에 그러면 강남 아파트, 제2의 강남 아파트 사태가 서학개미에게 벌어질 거고, 야, 가진 사람이 위너였어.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러면 야, 매수 버튼 뽑아버려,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물론 거기까지 가기에는 서울 아파트야. 우리 국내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이제 서학개미에 대해서 매수 버튼 뽑는다는 거는 정말 극단적인 선택입니다. 진짜 극단적인 선택이야. 근데 거기까지 지금 충분히 미미하지만 가능성이 열려있다. 왜? 수싸움상 끝까지 진짜 막장 가면 거기까지 가는 거야. 막타 한번 치자. 이렇게 되면 거기까지 아리랑치기 들어가는 거라고. <laughs> 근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희박하게 보는데 수싸움의 끝은 여기다. 제가 수싸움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수싸움이라는 게 대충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짱구를 굴려봤을 때 딱 도미노 넘어가듯이 딱 요번에 한번 이렇게 넘어가 베선트가 구두 개입했네. 그러면 하나 넘어갔네. 그러면 그 다음에 뭘까? 서학개미 세제 조져야 되겠는데 공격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안 되면 매수 뽑자. 이렇게 수싸움대로 차근차근 넘어가는 거지. 갑자기 내일 뽑겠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 근데 그 로직은 이미 서울 아파트에서 정부가 보여줬다. 매수 버튼 뽑아버렸어. <laughs> 아, 화끈합니다. 예, 어쨌든 굉장히 재밌는 상황인데 재밌어서 죄송해요. 근데 재밌는 걸 어떻게 이 그래프 보고 재미가 안 나겠냐고. 지금 달러 환율 그래프 매일 보는 게 취미입니다 요새. 야, 이런 환율 그래프가 재미가 없으면 학구적으로 흥미가 전혀 없는 거야. 이게 역사적인 그래프들이라고 다. 근데 어쨌든 결론은 달러 앵벌이가 굉장히 안전하고 노동부 장관 보고 조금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람도 그렇게 나란 일 다 제껴놓고 개인 앞가림 챙기는데 여러분 지금 이럴 때 아니야. 앞가림 하시라고. 어쨌든 다들 화이팅 하시고 다 같이 부자 되면 좋겠습니다. 이란 사태에 좀 주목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 일어났는지, 이란 사태들이. 다음에 또 뵙죠.